음, 지금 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재판부가 대법원과 이심 항소심 재판부가 있습니다. 일 차로 대법원 재판부에 우리 뜻을 전달하고 어, 이 차로 고등법원으로 왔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을 위한 천만인 무죄 석방 서명운동에 누적 백삼십오만 명의 국민들이 서명에 동참하였다. 우리는 이 백삼십오만 명의 명령이 담긴 서명부를 들고 오늘 대법원과 고등법원 앞으로 왔다. 과거를 지배하는 자는 미래를 지배하고 현재를 지배하는 자는 과거를 지배한다고 작가 조지 오웰은 썼다. 탄핵 무효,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은 이미 지나가버린 과거 묻어버려야 하는 고통이 아니다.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생생하게 현존하는 우리의 이루어야 할 실체인 것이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이제 노골적으로 자신들의 독재 정권의 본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국회에서는 공직선거법, 공수처법 등을 패스트트랙에 올려 삼십 일 새벽에 지정 강행했다. 야당의 반대는 묵살해버리고 법적 절차도 무시하고 편법과 꼼수를 총동원해서 저지른 만행이다. 이 나라에서 의회민주주의와 법치가 사망하고 만 것이다. 대한민국의 법치가 사망한 지는 이미 꽤 되었다. 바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대통령을 헌법재판소가 절차와 법을 무시한 채 탄핵 파면 선고했을 때 그때 이미 대한민국의 법치는 사망신고를 받은 것이다. 그리고 불법적 가짜 대통령 문재인 권력 찬탈 세력의 좌파 독재 정권이 들어선 것이다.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는 문재인 정권을 정당성이 확보되지 않은 불법적 권력 찬탈 세력이라고 규정한다. 문재인 정권에는 정통성이 없다.
이십 대 국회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을 의결할 때 그 탄핵소추안부터 합법적 증거가 결여된 불법적이고 절차에 맞지 않는 탄핵소추안이었다. 시작부터 불법적인 탄핵의 정과정은 사기와 음모와 불법으로 된 무효 탄핵이었으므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절대로 인정하지 못하고 탄핵 무효를 주장한다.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와 대한애국당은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지금까지 이 년 넘게 오늘로 칠 차에 이르기까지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을 간절히 원하고 탄핵 무효를 확신하는 대한애국 국민들의 서명을 받는 서명운동을 전국에서 벌여왔다. 무죄 석방을 외치는 태극기 집회를 백이십일 차에 이르도록 매주 토요일 한 주도 거르지 않고 좌파 독재 정권과 투쟁해왔다. 더우면 더운 대로, 혹서에도 추우면 추운 대로, 극심한 추위에도 애국 국민들의 뜨거운 애국심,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함, 결백을 증명하겠다는 결기는, 결기는 결코 사그러들 줄을 몰랐다. 사기와 음모와 불법을 저지르는 배신 역적들과 좌파 독재 정권은 외면하고 묵살하는 탄핵의 진실을 애국 국민들은 또렷이 알고 있고 국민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 지난 사월 십육일 박근혜 대통령의 구속이 만기되었다. 이 년 구속이 만기되었음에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하수인을, 하수인 노릇하는 검찰, 사법부는 병합하면 그만인 별도의 형집행 판결을 갖고서 박근혜 대통령이 공천 개입, 공천선거법 위반 형이 시작된다는 불합리적이고 자의적인 형집행을 함으로써 박근혜 대통령을 기결수로 만들어 인신감금 구속이 계속되도록 만들었다. 사월 십칠일 유영하 변호사가 박근혜 대통령의 지극한 건강상의 고통과 상태를 이유로 박근혜 대통령의 형집행에 대한 정지 신청을 했음에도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정권은 결국 사월 이십오일 형집행 정지 신청까지 불허한다는 결정을 내렸다. 이 모든 과정은 세계에서 유례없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정적, 정치적 정적에 대한 정치 보복이요 인권 탄압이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없는 야만적인 폭거이고 끔찍한 인권 유린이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악랄함과 무자비한 탄압을 우리는 강력히 규탄한다. 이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이 당하고 있는 정치 보복, 인신감금, 인권 탄압에 대해 전 세계 국제사회, 우리의 혈맹 미국에 더 강력하고 적극적으로 알릴 것이다. 전면적으로 국제사회가 현 좌파 독재 정권이 한 여성 정직 대통령에게 자행하고 있는 악랄한, 악랄한 인권 탄압을 국제사회에 알려 좌파 독재 정권이 정치 보복을 중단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을 또다시 법리에도 없는 묵시적 청탁, 경제공동체 등의 업무로 판결을 하려 하는 사법부에 경고한다. 정권의 하수인 노릇하는 사법부는 독재 정권의 명령이 아니라 국민의 명령을 들어야 한다. 백삼십오만 명의 애국 국민이 명령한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판결을 공정하게, 무죄한 대통령의 결백을 법에 맞게 정의롭게 증명하라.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 석방은 국민의 명령이다. 우리 백삼십오만 애국 국민들의 서명부를 대법원과 고등법원에 전달하면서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와 대한애국당은 또다시 사법부의 정의의 부활을 바란다. 대한민국 법치가 되살아난, 되살아날 순간을 기다리겠다. 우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국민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을 우리는 반드시 목격할 것이다. 우리는 반드시 정의와 진실이 승리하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들 것이다. 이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리지 않고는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대한민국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무죄 석방본부는 백삼십오만 부의 서명부 전달하는 오늘 또다시 투쟁의 결기를 가지고 함께 투쟁할 것을 천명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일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님들과 회원님들, 또한 대한애국당 대표와 당원들 전체가 일동으로 건의합니다.
전국 곳곳에서 백삼십여 곳에 서명대를 설치하고 국민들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거짓 불법 탄핵에 대한 우리는 이 년간에 걸친 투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서명 대국민 계몽투쟁은 지속될 것입니다. 서명운동이 답입니다. 서명운동이 애국이고 서명운동을 하는 우리 서명대 동지들이 애국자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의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 대한민국의 정의가 우뚝 서는 그날까지 우리는 죽을 각오를 하고 함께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